안녕하세요, 원수친구입니다. 오늘은 리브어보드 삼 일차입니다. 삼 일차 중에 어, 오늘 파다르, 여기 말로는 빠다르라고 하더라고요. 이곳에서 일출을 볼 수 있는 트레킹 코스가 있어서 저도 참가를 했습니다. 일출을 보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다섯 시 반에 배에서 출발을 했고요. 입장료를 지불하고 어, 트레킹 코스를 올라가게 됐습니다. 중간중간 이정표도 있고 어, 사진 스팟들이 있어서 어, 천천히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긴 하지만 아무래도 일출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올라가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미 해가 많이 올라와서 저는 뛰어서 올라갔습니다. 도착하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일출을 보고 있더라고요. 매일 배 위에서 보는 거랑 달라서 기분 색달랐습니다. 어느 정도 해가 올라오니 경치가 정말 끝내줬습니다. 잠시 감상하시죠. 중간중간에 안전요원들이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앉으면 안전요원이 쫓아냅니다. 지금 이분이 서 있는 곳이 여기 베스트 포인트로 알려져 있고 어, 사실은 제 여자친구입니다. 네, 저는 이제 파다르라는 섬에서 트레킹을 마치고 어, 다시 배로 돌아갑니다. 어, 저같이 일출이나 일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피곤하시더라도 무조건 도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해가 다 올라오니까 섬에서 또 다른 매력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
이쪽은 안 돼.
트레킹 계획이 있으시다면 오시기 전에 미리 어, 운동을 좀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렇게 경련이 올 수 있습니다.
아니, 겁나 웃겨. 아니, 엉덩이.